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한동안 위시로 마음속에서만 품었던 튤립제라를 현재는 아주 잘 키우고 있습니다. 불과 이 년 전의 얘기인데요. 현재 튤립제라 두 개 중 오늘은 엠마프론벵츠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른 꽃님들 사진을 보다 보니 레판이 레드판도라가 너무 이뻐 보여서 레드판도라를 다시 구했습니다. 현재 집에서 제일 이쁜 튤립 제라늄인데요. 처음으로 키워보았던 튤립 제라늄에 너무너무 설레었습니다. 한 달 동안 너무 안 크는 게 아닌가 했을 때는 엄청난 대화가 뿌리를 감싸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제거한 후에 성장이 시작되고 드디어 첫 꽃을 피우기 시작했는데요. 여름을 많이 타는 까칠이라고 들었는데 저의 경우에는 매우 양호했고요. 저희 집의 러블리한 엠마 프로뱅츠보는 꽃도 굉장히 오래갔습니다. 튤립제라의 특징인지는 모르겠지만요. 힘들게 구한 만큼 이쁜 미모도 보여줘서 너무나 만족스러운 엠마프론벵츠보. 가을에도 겨울에도 쭉, 내년에도 쭉 함께 있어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랑스런 튤립 제라늄 엠마프론벵츠보. 찬조 출연해준 또 하나의 매력적인 튤립제라 레드 판도라도 있습니다.
Oh, oh, oh.